네, 기아입니다. 기아는 지금 팔만 구천사백 원 현재 상승 확률이 육십 퍼센트고 하락 확률이 사십 퍼센트입니다. 중저, 중저, 중, 중저, 중저 신호가 들었어요. 현재 지점은 고점도 저점도 아닌 그런 상황입니다. 예, 그래서, 그래서 기아는 지금 현재 팔만 구천사백 원 하잖아. 그래서 그 뭐고 지금 현재 지점에서 그는 너무 하락률이 너무 크죠. 그래서 여러분들 오일선을 타고 이렇게 쭉 하락하는 그림이 나오면 매수하면 안 되는데, 그렇더라도 팔만 오천 원 쪽으로 가까워지면 매수하는 게 맞다 이래 보이고, 구만 오천 원 쪽으로 돌파해 올라가면 매도하는 게 맞다 이래 보입니다. 그러니까 방향이 그런 거로 보여요. 지금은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거든. 팔만 오천 원과 구만 오천 원 사이를. 예, 그런 큰 이제 그 리듬이 존재하고 있단 말이다. 그래서 팔만 오천 원 쪽으로 가면 매수하고 구만 오천 원 쪽으로 가면 매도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매매하시면 될 겁니다. 예, 기아에 대한 브리핑을 했으니까 모든 구독자분들 참고에 끝.